대통령을 구출하는 방탄연대로 모두 집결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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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을 구출하고 자유통일 이룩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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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다음 연사분 모시겠습니다. 이, 이분이 워싱턴, 워싱턴의 인권 변호사입니다. 그리고 국제적으로 인권에 대해서 가장 많이 하는 진짜 북한 인권 누가 얘기할 수 있습니까? 이분이 아니면, 북한 인권을 얘기하는 이분들이 아니면 할 수 없습니다. 대한애국당 수석 대변인 인지연 대변인 모시겠습니다.
짧게 하겠습니다. 저는 여자입니다. 나라가 위기에 처하고 나라가 전쟁이라도 나면 가장 비참한 지경에 빠지는 존재들이 누구인지 아십니까? 여자입니다, 여자. 어린, 아, 어린이들, 아동들입니다. 지금 이 세계에서 가장 최악의 인권 유린 상황에 있는 사람, 노예 상황의 북한 주민들. 그, 이 나라에서도 여자는 아직까지도 두 번째 존재라는 생각해봅니다. 여자인 제가 사상 최악의 노예 상태에 놓인 북한 주민들, 그들 구원해보겠다, 그들 해방시켜보겠다, 북한 인권운동했습니다. 지금 이 나라의 대통령, 인권 변호사라는 문재인 씨! 거짓말쟁이! 여성 인권도 북한 인권도 그 어떤 인권도 못 챙기는 비인권, 비인권적인, 비인간적인 문재인 퇴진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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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이 사람답게 살 권리, 인권이 보장 안 되는 북한 정권인 줄만 알았습니다. 문재인 씨, 비인간적, 비인권적 문재인 씨 대통령 자리에 앉고서 우리의 대통령, 우리의 여성 대통령, 박근혜 대통령의 인권유린 누가 막을 것입니까? 인권유린 당하는 북한 주민 해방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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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권유린 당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즉각 석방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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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, 지금 여러분 우측에 보이는 곳은 미 대사관입니다. 여러분 더욱더 큰 목소리로 굳건한 한미동맹 대한민국 지켜내자! 지켜내자!
한미동맹 강화하여 김정은을 몰아내자! 대한애국당과 함께 적화 독재 정권 끝장내자! 우리의, 우리 애국 국민의 이 강력한 뜻을 전달해주는 대한애국당의 외신 담당 대변인입니다. 유한진 대변인을 큰 함성으로 맞아주십시오.